안녕하세요, 오십만입니다. 요 몇 달 주식 관련 영상을 올렸었죠. 소액 자본으로 서서히 성장해가는 주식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하지만 지금 과연 주식을 사는 게 맞는지 의문이 생겼어요. 살만한 주식들은 이미 신고가 돌파한 상황이라 과연 지금 같은 장에 들어가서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체감 경기는 최악인데 시중에 돈이 너무 풀려서인지 코인, 주식 다 가격에 미쳤어요. 코인은 조정장에 들어간 것 같고요. 솔직히 뭘 사기가 두려워요. 너무 올라서. 오히려 금융자산이 너무 오르니까 부동산 가격이 덜 오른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코스피 이천칠백오십일 때 모든 주식을 다 팔고요. 인버스로 올인했는데 주식이 삼천을 돌파할 것 같아서 오 퍼센트 한 약 칠만 원 손해보고 손절했어요. 앞전에 아시아나나 한국정보인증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을 봤는데 그 뒤로는 한 십칠만 원 마이너스. 아, 왠지 이러다 잃을 것 같아서 일단 잠시 쉬기로 하고 조정장이 올 때를 기다리기로 했어요. 때마침 물건값 결제해 줄 것도 있고 해서 일단은 주식의 모든 돈을 다 뺐습니다. 애초에 얼마 있지도 않았어요. 이 영상이 업로드 될 즈음 코스피 이백이나 코스닥 백오십 인버스에 좀 투자해 볼 생각이에요. 주식 객장에 애 엄마가 애 안고 나타나면 주식 끝물이라는 말이 있죠. 지금 뉴스를 보면 개미들이 적금을 해약해서 주식에 몰려들고 있고요. 증권계좌 개설이 하루 오만 건이라는 뉴스 기사가 뜨고 있습니다. 음, 조만간 그분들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최근 병원에 입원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한 가지에 집중해도 될까 말까 한 시기에 너무 이것저것 잡다하게 신경 쓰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주식 유튜버들이 수천에서 억 단위로 돈을 굴리는 걸 보면서 한 이삼백만 원으로는 아직은 내가 손을 댈 컨텐츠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잠시 접고 원래 하던 그냥 인생 이야기나 할 생각이에요. 뭐 중간중간 돈을 모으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주식이나 코인 이야기를 언급하겠는데 주력으로 이야기를 다룰 생각은 없어요. 코인도 대세 상승장이 언젠가 올지 알았는데 이미 왔다 가는 중이에요. 곧 악소리 나는 대세 하락장이 오면 그때 사두셔서 다음 대세 상승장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과거 주식 투자할 때랑 지금 투자할 때랑 내 스스로 변한 점이 있다면, 과거엔 매일 주식을 들고 있었어요. 수익이 실현돼도 주식으로 들고 있었고 꾸준히 주식에 돈을 집어넣었죠. 딸 때도 있었는데 조정장이나 하락장이 오면 먹은 걸 그대로 토해내기를 반복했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쉴 때 쉴 수 있게 되었어요. 주식 단타 유튜버들 중 수익을 못 내고 매번 마이너스를 내면서도 주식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 보면 근성은 대단하다 싶은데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 측면도 있어요. 유튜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마이너스를 메꿀 수 없거든요. 그리고 단타로 매번 고수익을 내는 유튜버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진짜다 가짜다를 떠나서 내가 그 짓 하면 망합니다.
내가 그나마 즐겨보는 주식 유튜버가 무한배터리, 돈깡 채널이에요. 그 외 단타 투자 유튜버들 영상은 옳은 말을 할지라도 보지 않습니다. 인간의 심리상 자극적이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싶어 하기에 보면 빠져들게 되고요. 전체를 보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일부분만 보고 왜곡된 정보를 투자하기 때문이죠. 투자가 지식도 경험도 중요한데 결국 내가 내 자신을 컨트롤 못하면 지식과 경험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개미들이 돈을 잃죠. 뭔가를 투자하는데 계속 잃는다 싶으면 좀 쉬세요. 전 한참 안 하다 시작하면 초반엔 좀 땁니다. 그러다 얼마 뒤 마이너스가 되죠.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잘 알기에 잃는다 싶으면 좀 쉬어요. 얼마 전 남녀 주식 투자 수익률 자료를 보니까 최근 대세상승장에서 여자는 나이 불문하고 남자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렸어요. 아래 표를 보면 확실히 남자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합니다. 여러분 모르게 주식하다 날린 건 없고요. 팔월에 주식을 시작해서 매일같이 단타를 치진 않았어요. 전 단타 칠 실력이 안 됩니다. 내 실력보다는요, 이천이십 년은 대세 상승장이라 수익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참고로 천사백만 원이 있는 게 아니라 토탈 사고 판 거래 금액이 저 정도 금액이고요. 실제 입금한 돈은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즈음 인버스에 한 백오십 정도 투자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럼 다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